안녕하세요, 찐차 아저씨입니다. 과연 어, 사람들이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진짜 힘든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요 지금 보시는 차량 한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뭐 옵션에 따라서 조금 가격의 차등도 물론 있겠지만은 어, 그런 금액의 파-, 판매가 아주 그냥 원활하게 잘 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런 차들이 이 차가 거래가 활발한 거를 보면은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힘들다고 하는 게 뭐 다 거짓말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나쁜 일은 아니죠. 어쨌든 제가 자동차 판매업을 하고 있으니까 저는 뭐 합리적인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공급만 해드리면 되는 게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고객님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찐차 아저씨입니다. 지금 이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gv 팔십 삼 점 영 디젤 AWD 차량이고요. 기본형 차량입니다. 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디젤은 그만 좀 올려라. 환경 규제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요런 차들은 지금 전혀 뭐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거의 신경 쓰, 그런 것들은 그냥 아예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그 금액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공급을 해드릴 건데요. 어, 신차 가격이 칠천사백만 원, 칠천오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감가된 금액은 거의 뭐 한 천팔백? 뭐 요 정도 감가가 된 것 같아요. 감가 폭으로 봤을 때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식이고 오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아주 메리트 있습니다. 짧아요. 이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고요. 삼천 씨씨 차량입니다. 네, 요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옵션이 사실은 지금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들어갔고요. 이십이 인치 휠, 어, 그리고 빌트인 캠, 네, 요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지를 한번 보면서, 어, 이런저런 얘기 한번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어, 메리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중고차 구매하실 때 신경 쓰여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휠기스, 그리고 차량의 그 외관 상태를 많이 신경을 쓰세요. 안에 내장은 뭐 사실 다 보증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크게 신경 쓸 거는 없지만, 아무튼 뭐 외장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저는 휠은 웬만하면 어, 무조건 조금 깔끔하지 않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깔끔하게 처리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고요. 성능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완전 무사고다 라고 이렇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이제 누유되는 부분, 체크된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들도 전혀 지금 문제되는 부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량 상태 전반적으로 체크해 보면서 어, 여러분들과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뻐요. 네, 이거, 어, gv 팔십 이쁜 거야 뭐 우리나라 사람들 다 아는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뭐 디자인도 굉장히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부분, 그죠? 차량 상태만 제가 점검을 좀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뭐 라이트 상태, 영롱한 상태 그대로. 자, 반대쪽도 완전 영롱한 상태 그대로. 네, 그리고 어, 뭐 차량의 전반적인 이제 기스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어, 전혀 기스 없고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신차급 차량들을 소개할 때는요, 뭐 사실 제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할 게 없어요. 왜냐면은 깨끗하거든요. 자, 제일 중요하게 봐, 보셔야 될 거, 요런 차량들은요, 휠 항상 보셔야 됩니다. 네, 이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타이어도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어, 문콕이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다라고 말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뭐 리피터 기스 없고, 네, 뒷바퀴 휠에 전혀 기스 없고요. 대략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깔끔한 차량이죠. 네, 깔끔합니다. 네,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외관적인 부분은 카메라에 못 담는 부분도 이제 가끔 생기기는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방문을 해주셔서 보시는 게, 어, 현명한 판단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뒷바퀴 쪽에도, 어, 휠기스 전혀 없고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단은 타이어는, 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문콕이나 기스 이런 부분들 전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바퀴 쪽 타이어 트레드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 차 보러 오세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자, 지금 일단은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한 느낌을, 어, 가질 수 있어요. 네, 이 정도면은 디젤 차인데 굉장히 조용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보시면은 레이더 센서 있죠. 보통 얘기하는 꼬냑 시트보다는 조금 더 진한, 어, 브레, 브라운의 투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퀼팅 시트도 그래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딱 처음에 차를 봤을 때 인상을 좌우를 하거든요, 이 시트의 모습이. 그래서 보시면 walk-in device도, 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옵션부를 한번 살짝 볼게요. 네, 스마트 컨트롤이 있어요. 그 gv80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고급, 어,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하기 때문에 옵션이 아무리 없다 없다 하더라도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는 다 있어요. 앞좌석에서는 옵션이 크게 사실은, 앞좌석의 옵션은 크게 사실은 뭐 불편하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래서 키가 두 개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요, 요, 음. 요 지금 컵홀더 이 누르는 느낌. 네. 아, 제네시스는 역시 고급스럽다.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이렇게 고급스럽게 어, 열고 닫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자, 에어컨도 이렇게 독립식으로 어, 양갈래로 나눠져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통풍 시트 있고요. 당연히 있죠. 네. 그래서 기본적인, 어, 신차가 가져야 될, 요즘 차가 가져야 될 기본 옵션들은 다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이렇게 사륜구동에 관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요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gv80 뒷좌석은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꽤 넓은 그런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거 요거 그 햇빛 가리개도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아무튼 에어컨은 뒤쪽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나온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좌석에 통풍은 없습니다. 네, 요거는 확인하셔야 되고요. 자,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보실 수가 있어요. 트렁크, 전동식 트렁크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뒷좌석 그 마지막 삼 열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인승이다 라는 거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기본 시트, 어, 시트 발판 준비되어 있고, 네, 요거는 지금 다른 거 싸제로 바꿔 놓으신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어, 비밀 공간에 또 여기저기 그 뭐 차량 관리용품들도 이렇게 살짝 몇 개씩 집어넣어져 있네요. 네, 이렇게, 어, gv80 같이 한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진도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고요. 워낙에 신차급이기 때문에 뭐 크게 볼 것들은 많이 없습니다. 누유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있으면 안 되는 그런 연식이라서, 어, 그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스트랩 바, 네, 그리고 엔진 꽉 들어차 있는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자, 촬영 시작할 때는 여기가 아니었거든요. 저쪽에서 촬영을 했는데 퇴근 시간이 다 됐어요. 어, 다들 <laughs> 퇴근하시면서 저희 주차장에 불을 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어, 이렇게 gv80 차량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오늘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거 뭐 보였다 하면은 그냥 고객님들이, 어, 집어들고 가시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빠르게, 이거 지금 오늘 상품화가 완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제가 영상 촬영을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 차량 또한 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연락 조금 늦으시면 바로 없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꼭 이 차가 아니더라도 뭐 다른 차량이 필요하신 경우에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여지껏 경험해 보시지 못한 친절함으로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구매하시는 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찐차 아저씨였고요. 저는 또 좋은 차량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